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니메이드입니다. 어, 오늘은 수세미를 떠볼 텐데요. 십자가 모양의 호빵 수세미를 떠보려고 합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되어 있고 중간에 십자가 모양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고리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걸어 놓을 수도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로 제가 떠봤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색으로 이렇게 떠, 떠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은 두 가지 색상이 필요해요. 십자가 모양의 실과 그 다음에 겉에 이제 바탕 색깔이 되는 실. 저는 요 아이보리랑 이 버건디, 버건디 있는 퐁퐁 수세미 실 사용해서 이렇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육 호 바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자가 모양의 음, 실부터 가지고 오셔서요. 저는 사슬을 네 개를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매주시고 사슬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그런 다음에 메인 첫 번째 칸에다가 넣으시고 빼뜨기로 연결하신 후에 사슬 세 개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사슬 세 개 하신 후에 잠시만요. 사슬 세 개를 해주신 후에요. 여기 지금 동그란, 동그란 원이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다가 한 개 기둥이 열한 개를 떠주겠습니다. 사슬도 기둥도 포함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에 넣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기름, 그러면 기둥코 포함 열두 개의 사슬, 한 열두 개, 한 개 기둥이가 떠진 거예요. 이렇게 보면 열두 개가 떠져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 사슬 세 개, 세 개 세웠죠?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넣고 빼뜨기.
그런 다음에 처음에만 조금 잘 안 보여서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자세히 보시고 하시면 또 잘 보여요. 자, 해볼게요. 그래서 사슬 세 개를 세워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야 돼요. 보시면 요 밑에 이렇게 요 세 개 코에 위에 이렇게 세웠거든요. 그리고 옆에 코 이렇게 보이고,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다가 두 개를 넣어야 돼요. 그럼 여기에 지금 세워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그대로 바늘을 다시 집어넣어서 한길기뜨기를 하나 더 떠줍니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그럼 두 개 됐죠? 그 그러면 옆에 코에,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제일 헷갈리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헷갈리지 않아요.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두 번째 코거든요. 근데 두 번째 코가 잘못하면 여기로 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아니라 어디냐면 여기에요. 바로 옆에 코. 숨겨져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걸 찾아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마지막까지 음, 두 코씩 늘어나서 스물네 코가 되거든요. 우리가 열두 코를 세웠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넣고 한길기뜨기를 떠주는데 반코만 떠줄 거예요. 하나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탕색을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셔서 연결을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리를 만들어서 얘를 여기다 연결, 연결해 주시고 나신 다음에 여기로 쭉 잡아 당겨 주셔야 돼요. 늘어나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방금 한 코에 두 개씩이라고 했죠. 여기 두 개 들어가 있죠. 여기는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럼 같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지금 뒤에 지금 연결한 고리 실이랑 그 다음에 빨간 실을 같이 잡아서 이렇게 연결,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옆에 코에 다시 들어가서 그 옆에 코, 여기 떴으니 여기가 옆에 코에, 여기 여기가 옆에 코예요. 옆에 코에 들어가서 여기도 동일하게 같이 뒤에 걸 잡아주시고요. 빨간색이랑 같이 떠주세요. 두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두 코 떠주는데 한 번만 해주고 이제 또 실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음, 빨간색 실 세 개, 흰색 실 세 개, 빨간색 세 개, 흰색 실 세 개 요렇게 이제 패턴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빨간색 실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실을 바꿔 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흰색 실을 쫙 잡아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흰색 실을 잡고 또 같이 떠줍니다. 빨간색 실을 옆 코에 집어넣어서 지금 여기 두 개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옆 코에 두 코를 집어넣을 차례예요. 그래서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코에다가 세 개 하시고 세 개 하기 전에 또 실을 바꿔줘야 되니까 하나만 뜨고 한 코를 남겨두고 실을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집어넣어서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 코에 들어가서 또 하나, 두 개를 집어넣으시는데 또 한 번만 나오고 나머지 한 번은 빨간색 실을 바꿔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했습니다. 또 다시 빨간색 실로 하나, 두, 한 코에 두 개 집어넣어 주시고 옆 코로 들어가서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흰색 실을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흰색 실을 다시 같은 자리에 넣어서 한 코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 코로 지나가서 들어가서 하나, 두 번째 코 할 때 실을 바꿔줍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 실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옆코에 들어가서 두 코 한 다음에 옆코에 이렇게 들어가서 마지막 하나를 떠주고 두 번째에 실을 또 바꿔줍니다. 자, 얼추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이것도 둘 하면서 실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빨간색 실로 여기에 연결, 세 번째 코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아이고. 연결해서 빼뜨기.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모양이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흰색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야지 맞게 뜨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빨간색 실로 다시 세 개, 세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세 개를 떠주고요. 그 뒤에 그 다음에 한 코에 음, 하나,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 또 다음 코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빨간색 실 위에는 빨간색 실이, 흰색 실 위에는 아이보리색 실 위에는 아이보색, 아이보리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한 코 했죠? 그 다음에 다음 코에 두 개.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패턴이 어떻게 되냐면 빨간색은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하나 이렇게 패턴이 돼요. 하나 하고 마지막에 이제 흰색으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실을 바꿔줍니다. 그쵸? 마지막에 그 다음에 흰색은 어떻게 되냐면 둘, 그러니까 한 코에 두 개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그리고 둘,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코 할 때도 실을 색깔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만 넣고 나머지 하나는 빨간색 실로. 빨간색 실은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이렇게 돼요. 패턴이. 그리고 다시 마지막 흰색을 바꿔주기 전에 바꿔주셔야 되죠. 바꿔주시고요. 흰색은 둘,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할 때 또 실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마지막까지 빨간색은 하나, 둘, 하나, 흰색은 둘, 하나, 둘, 빨간색은 하나, 둘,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까지 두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코를 남겨두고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둘, 하나, 둘 두고 마지막 한번 색깔 바꿔주는 라인에 돌아, 어, 라인에 돌아왔습니다. 빨간색으로 바꿔주신 후에 여기를 보시면 하나, 둘, 세 번째 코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세 번째 코예요. 여기가. 여기다가 찔러서, 여기다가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자, 이렇게 하면 요 모양이 되죠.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자, 보시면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빨간색으로 바꿔주셨죠? 그리고 바로 옆 코에다가 하나, 이번엔 어떻게 돌, 어떻게 패턴이 들어가면 음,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패턴이 돌아가요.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하고 빨간색은 빨간색을 하시라고 했죠. 그래서 빨간색을 마지막 하나가 되고요. 그 다음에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흰색 위에는 흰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흰색을 바꿔주면 하나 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둘 이렇게 됩니다. 지금 빨간색 실 같이 이렇게 뜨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뜨세요. 보면 여기 또 하나, 하나, 둘 여기까지 빨간색을 같이 이렇게 떠주세요. 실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실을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뜨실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보면은 이제 실을 다시 어, 끊어 음, 빠지지 않게 감추거나 정리를 안 해도 되거든요. 같이 뜨면. 그래서 그렇게 같이 떴어요. 십자가 모양의 빨간색 실은 여기서 끊어주시면 돼요. 이제 다 쓰셨어요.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제는 흰색 실로만 계속 하시면 됩니다. 아이보리 색깔 실로. 자, 계속합니다. 이렇게 끝났죠? 다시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넣고 세 번째 코에 두 코 넣고요. 두 코 넣고 또 한 코에 하나씩 넣으시고요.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넣고 세 번째 코에 세 번 넣고, 두 번 넣고 세 번째 코에 두 번 넣고 다시 한 코에 하나씩 한 번씩 두 번 넣고요. 마지막 세 번째 코에 두 번 넣고 이렇게 반복해 주셔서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뭘로 처음에 시작했냐면 빨간색 실로 시작했거든요. 여기, 여기까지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하나하나 마지막 두 개 하면 딱 끝나면 끝나요. 그런 다음에 여기 세 번째에 집어넣어서 빼뜨기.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늘림이에요. 마지막 늘림. 자, 세 코를 세워주시고 하나 뜨셨죠? 둘, 한 코에 하나씩 둘, 세 번 한 코에 하나씩 한 다음에 네 번째에다가 두 코. 다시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둘, 셋 한 다음에 네 번째에다가 두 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세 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에다가 두 코, 하나, 둘. 이렇게 딱 늘려서 쫙 뺑 돌아서 마지막 여기까지, 여기까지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늘려주기 남았습니다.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둘, 세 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에 두 번, 하나, 둘. 그 다음에는 하고 나서 이제 여기 마지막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자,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이렇게 밑에가 살짝 이렇게 더 벌어졌죠? 네, 이렇게 하고 가운데 위에 이렇게 모양이 가운데 딱 자리 잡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번, 이번에는 늘림 없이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쫙 쪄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옆 코에도 하나씩 하나씩 해서 총 육십 코가 되거든요. 육십 코를 한 번에 쫙 늘림 없이 떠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뜨고 오세요.
자, 뜨고 왔습니다. 이렇게 뜨고 이제 마지막 연결 세 번째 코에 넣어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부터는 줄이기에 들어갈 거예요. 세 코를 떠주시고요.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그리고 바로 옆 코. 이게 지금 여기 바로 옆 코가 여기에요. 둘, 한 코에 하나씩 둘, 세 코를 떠주신 다음에요. 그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코 한 번만 떠주시고요. 다시 감아서 다섯 번째 코에 한 번 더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감아서 한 번만 나와요. 그러면 딱 세 개가 더 걸리거든요. 한꺼번에 빼주시면 이게 줄임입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넷, 다섯 번째 줄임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요. 하나, 둘, 셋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네 번째에 한 번 들어가서 한 번만 빼주고, 한 번 더 감아서 다섯 번째 한 번 들어가서 한 번만 빼줘서 세 개 걸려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그러면 줄임. 다시 또, 자, 보시면 요게 걸려있죠? 이게 이렇게 늘어났다고 해서 여기 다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는 벌써 코가 걸려있으니까 해결이 된 거예요. 다음 코는 그 옆 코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은 다 늘어나기 때문에 늘리, 늘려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해놓으면은 괜찮아요. 그죠? 자, 하나, 둘, 셋, 세 번 하고 네 번째 들어가서 한 번만 나오고, 다섯 번째 들어가서 한 번만 나오고, 세 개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이렇게 줄임을 하셔서 마지막에도 줄임으로 끝나야 돼요. 마지막 줄임 할 때까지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을 남겨두고 돌아왔습니다. 자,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둘, 세 개 하고 네 개 할 때 마지막 다섯 개 해서, 자, 그리고 보시면 어, 또 해야 되나 싶을 텐데 요거가 마지막 코였어요. 여긴 여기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러니까 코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연결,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 돼요. 세 번째 코에다가 연결해서 빼뜨기 하면 이렇게 살짝 오그라들죠. 빠졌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세 코를 사슬 세 개 세워주신 후에요. 이제는 사슬도 포함이 돼요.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럼 이제 세 번째, 네 번째에 줄여주기를 할 거예요. 둘 했죠. 세 번째 코에 하나, 어, 네 번째 코는 저희가 줄였던 곳이에요. 줄였던 곳. 전 줄였던 곳을 어떻게 하냐면 가운데로 그냥 집어넣어서 가운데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그 위에도 같이 이렇게 집어넣어서 보시면 어떻게 집어넣냐면 여기 가운데랑 위랑 이렇게 네 개를 한꺼번에 잡아서 저는 이렇게 집어넣거든요. 그럼 이렇게 들렸을 때 우리가 모아뜨기를 했던 어, 줄임 표시를 했던 게 싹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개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보기가 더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집어서 이렇게 해서 한번 빼주고 줄여주시고요. 자, 다시 하나, 한 코에 두 번, 하나씩 두 번 하시고요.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이렇게. 내가 잘 맞게 줄이고 있다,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네 번째 코에 줄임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시면은 아, 내가 잘 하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둘, 네 번째, 그죠? 이렇게 꼭 네 번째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 둘 하고 세 번째 줄이고 네 번째 줄이고 이렇게 이렇게 줄이시면 돼요. 그럼 마지막 줄이기 전까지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을 남겨놓고 돌아오, 돌아왔습니다. 자, 한 코에 하나, 두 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 네 번째 코에 줄이고, 그럼 이제 끝났어요. 그럼 다시 세 번째에 빼뜨기로 연결. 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돼가고 있네요. 이게 한, 한 코로 포함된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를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에 줄일 거예요. 이제 바로 줄이기에 들어갑니다. 한 번, 두 번. 다시 한 코에 하나 세우고, 그 다음에 줄이기. 한 번만 나오고, 세 개 걸렸을 때 같이 나오고, 다시 한 코에 하나, 줄이기. 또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 줄이기. 이렇게 하셔서 마무리까지 하고 돌아오세요.
아, 이제 마지막 줄이기에 돌았습니다. 이제 많이 오그라들었죠. 요만큼. 요만큼 남았어요. 자, 이제 줄이기만 하면 돼요. 자, 두 코만 해주시고요. 바로 옆에 들어가서 반코 나와서 줄이기 했어요. 그 다음에 반코 나오고 다음에 또 가서 반코. 지금 이제 계속 줄이기만 나가거든요. 줄이기, 줄이기로만 이번 단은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몇 코로 시작했죠? 열두 코로 시작했죠? 이렇게 하면 열두 코가 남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생각보다 호빵 뜨기가 어렵지 않죠? 한길뜨기를 하실 줄 아시고 아주 기본이기 때문에 중간에 모양만 이렇게 집어넣어서 저희가 하고 있, 음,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어요. 얘기를 하다 보니. 자, 다시. 예. 그래서 이, 이 방법으로 여러 가지 이제 꽃 모양도 만들고 동물 모양도 만들고 가운데에 집어넣어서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기법만 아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근데 제가 수세미를 이제 마지막까지 다 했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사슬을 하나 해서 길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왜냐면 제가 고리도 만들 거거든요. 한 다음에 끊어주시면 됩니다. 끊어주시고, 그러면 자, 보실까요? 이렇게 모양이 나왔죠? 이렇게 요만큼. 자, 이거를 이 상태로 놓는 게 아니라 돗바늘을 가지고 오세요. 돗바늘, 돗바늘을 가지고 오셔서 돗바늘로 연결해 주세요. 돗바늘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있죠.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두 개씩 코가 이렇게 두 개씩 보일 거예요. 그 중에 바깥에 있는 한 코, 바깥에 있는 하나만 잡아서 이렇게 잡아 당겨 주세요. 그 옆에도 바깥에 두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만 잡아서 바깥에 있는 걸 잡아서 이렇게 연, 잡아 당겨 주시고, 지금 이제 이거를 모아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모아지는 것처럼 안 보이지만 지금 모아주고 있어요. 이렇게 배 하나만 잡아서 모아주시고 연 통과를 시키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모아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오므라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위에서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오므라들었죠? 근데 가운데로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으셔서 뒤집어 주시면 십자가 모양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여기가 좀 더 두껍고 여기가 조금 더, 여기가 한 코, 한 번을 더 했던 거거든요. 여기가 위에요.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요 자리, 요 자리로 바늘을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바늘을 이렇게 가운데 집어넣으셔서 아까 그 자리로 바늘을 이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거기다 고리를 달 거거든요. 자, 다시 코바늘을 가지고 와서 고기 고리에다가 이렇게 밑에서 위로 찔러주신 후에 실을 갖고 와주세요. 그런 다음에 스무 코를 할 거예요. 하나, 둘, 사슬뜨기 스무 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우리 방금 들어갔던 그 자리 있죠? 다시 그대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해주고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만 해주면 또 빠질 수 있으니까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달아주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그 실을 이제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실 정리가 진짜 귀찮거든요. <laughs> 그래서 웬만하면 많이 안 하려고. <laughs> 코바늘은 재미있는데 그렇게 실 정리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몇 번씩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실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빠지지만 않게. 이게 수세미 실이 좋은 게 뭐냐면, 어, 이게 바늘이 굵어서 그런지 잘 안 보여요. <laughs> 반짝반짝거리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뭐 여기 이런 것들이 잘 보이, 눈에 띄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세심하지 않게 하셔도 돼요. 그냥 빠지지만 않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숨겨주세요.
실 사이사이에 집어넣으셔서 숨겨주세요. 아, 어느 정도 숨겨졌다 싶으면 그냥 요런 너무 길게 돼 있는 거는 잘라주셔도 돼요. 빠지지만 않게 이렇게. 그러면 완성됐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쉽죠? 쉽게 뜰 수 있는 호빵, 호빵 모양의 어, 십자가 수세미였습니다. 여러분 예쁘게 뜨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